여러분, 이런 일들을 당했을 때 한 가지 궁금증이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이러한 생각들이 잘못 진행되어지면 공허한 질문, 어설픈 답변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더 어지러워진다는 것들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공산국에서 일어났던 일들로 인하여 라고 말하기도 하고, 이 땅의 성적 타락 때문이다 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그뿐만 아니라 신천지 교주인 그 사람도 교단을 향하여 준 편지글을 우리가 접하고 나면 엉뚱한 응답을 하고 있다는 것을 또 우리는 발견하게 되지요. 위기의 상황 속에서 주님이 보여주신 모습을 우리가 제대로 안다면 우리는 똑바로 된 질문을 던질 수 있고 바른 응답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이 질문을 던집니다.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게 된 것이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의 질문과 별반 다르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그 고통을 동참하려 하는데 제자들은 그 사람의 고통의 원인만을 묻고 있는 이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아픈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로해야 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서로 한 마음이 될 것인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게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자들이 던진 질문의 방향이 틀렸다라는 것을 분명히 직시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말이 왜 당혹스러우냐면, 그럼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이 사람을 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소경으로 두셨단 말인가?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성품과 너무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요, 헬라어 원문으로 읽으면 뜻이 많이 달라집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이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고, 이를 위하여 내가 왔으니 나는 반드시 이 사람을 치유할 것이다. 원래의 본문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관점은 왜 이렇게 됐는가, 그거보다 먼저 묻는 건 이 사람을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를 더 마음을 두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우리 주변에 힘든 일이 생기면 말이야, 아픈 사람이 있으면 말이야, 먼저 중요한 게 있단다. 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위로하는 거고, 붙잡아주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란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대구가 지금 악명의 도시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대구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지금 대구가 슬픔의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번 코로나19를 통해서 이것이 단순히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문자적으로는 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거나 재단할 수가 없습니다. 혹이나 이 바이러스에 걸려서 힘들게 병원 생활 하시는 분들 가운데 모두가 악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하는 대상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뜻이 있다라는 것을 굳게 믿으십시다. 그 환난의 언저리에서 하나님의 백성도 고통을 당합니다. 의인이 왜 함께 고통을 당하느냐 하는 이 질문 앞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답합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살아야 의인이라. 이 심판의 불덩어리가 속히 끝이 날 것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버티고 견디는 그 믿음으로 사는 자를 일컬어 의인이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예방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공예배를 한자리에 모이지 않았습니다. 지혜로운 예방 소홀히하지 마시고 마음에 찾아드는 모든 불안정에서 여러분들 해방받으시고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이시라 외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지한 상황이 오니까 사람들은 또 책임론을 얘기를 합니다. 대통령이 책임져라, 이 관리본부가 책임을 져라. 어떤 개신교 목사는 선교사들을 탄압한 중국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는데, 오히려 이럴 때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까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바이러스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렇게 공포를 조장하고 비난과 조롱의 모습들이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이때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나눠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일 주님이 대구 땅에 오셨다면 어떻게 하셨을까? 자가격리되었든 병실에 있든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이들 찾아가셔서 저들이 고통하게 함께하고 어떻게 하면 이 일들을 막을 수 있을까 위로하고 치료하시는 주님이 아닐까 고백하면서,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두렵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